이번에는 재팬아이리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키우는 방법과 분주하는 방법을 알아볼 건데요. 어, 먼저 꽃창포는 오백 년의 긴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요. 야생의 꽃창포를 바탕으로 많은 품종이 육성돼서 지금은 약 오천 종 이상의 품종이 생겨났습니다. 어, 우아한 꽃으로 운치가 있고 또 다양한 화색으로 큰 매력을 지니고 있어서 정원과 화분 어디서나 인기가 많은 야생화입니다. 원종의 원산지로는 한국과 일본 등 다양하게 분포를 하고 있고, 개량종의 경우 대부분이 일본에서 생산이 되고 있습니다. 어, 여름에 피는 야생화답게 내열성이 무척 뛰어난 편이고요. 내한성도 강해서 생명력이 아주 강건한 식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보 가드너들도 쉽게 접근을 할 수가 있고, 물속이나 일반적 토양에서도 잘 성장하기 때문에 활용 가치도 매우 높은 야생화입니다. 일단 재팬아이리스는 양지 바른 장소나 반그늘에서 관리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 양지 바른 곳에서 키울 때는 땅이 건조하지 않도록 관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건조한 경우 바로 죽는 것은 아니지만 생육활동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가 않아서 성장이 둔화될 수가 있습니다. 어, 즉 건조한 곳이 아니라면 기본적으로 어떠한 환경에서도 잘 성장하는 식물입니다. 어, 기본적으로는 물이 차여있는 곳에서 자생하는 식물이다 보니 물을 굉장히 좋아하는 식물이라서 일반적인 야생화들과는 조금 거리를 두고 식재하셔서 충분한 수분을 공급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재팬아이리스는 가을에 식물체가 크게 성장하기 때문에 이 시기에 유박비료를 주시면 보다 잘 성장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좀 더 나은 생육을 원하시면 추가로 봄에 한번 비료를 주시면 되겠고요. 어, 심으실 때는 비료를 주지 않도록 하고 자리가 완전하게 잡혔을 때 비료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꽃창포는 봄, 여름, 가을 언제든 이식하셔도 괜찮고요. 번식 방법은 씨앗 파종이랑 포기 나누기가 있는데, 씨앗을 파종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꽃이 지고 꽃을 따주시는 게 성장에 좋습니다. 어, 포기 나누기의 적기로는 칠월이 넘어가면서 지상부가 말라가기 시작할 때가 가장 좋고요. 우선 뿌리가 상하지 않도록 캐낸 후에, 어, 심는 방법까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뿌리가 상하지 않도록 캐냈으면 길이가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도록 잎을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식할 때는 잎을 잘라주지만 자리를 잘 잡고 있는 경우에는 잎이 황화되어도 잘라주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잎을 잘라내주고, 어, 분이 형성돼 있으면 분의 흙을 털어내고 분주해 주시면 되겠고요. 어, 포기 나누기가 쉽게 안 되는 경우에는 가위나 칼을 이용해서 잘라주시면 보다 깨끗하고 쉽게 포기 나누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포기 나누기가 끝났으면 땅을 파고 너무 깊지 않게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심고 난 후에 물을 충분하게 적셔주시면 마무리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재팬아이리스 키우는 법과 분주하는 방법을 알아봤고요. 어, 정원 조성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